오늘의 인물은 데이비드 흄입니다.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우리의 모든 지식은 감각과 경험에서 비롯된다. 지식은 책 속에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직접 겪는 순간 속에서 자란다고 했습니다. 흄은 경험을 단순한 결과가 아닌 배움의 시작점으로 보았습니다. 실패도 후회도 모두 경험이라는 선생님이 남긴 가르침입니다. 배움은 머리가 아니라 마음이 움직일 때 시작됩니다. 우리는 아이가 실수하지 않길 바라지만 경험 없는 성장은 없습니다. 실패 속에서도 배우는 법을 아는 아이가 진짜 강한 사람으로 자랍니다. 오늘은 아이와 함께 이야기해보세요. 가장 기억에 남는 경험은 뭐였니? 그 대화 속에서 서로의 마음이 단단히 이어질 것입니다. 오늘의 한 문장 함께 필사해보세요. 우리의 모든 지식은 감각과 경험에서 비롯된다. 당신의 대화를 남겨주세요. 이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밝힙니다. 내일은 몽테뉴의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.